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4일 목요일 밤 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요새 보면은 생필품을 중심으로 물가가 급등하고 아파트, 땅값 등 부동산 투기가 만연하면서 인플레에 대한 불안 심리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8월 4일 목요일 밤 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서울 지하철의 추가 건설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서 서울시는 이미 제시된 중앙정부와의 공동투자 방안과 정부 출자에 의한 수도권 전철공사 설립안 외에 요금 인상과 협의한 후에 세금 신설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MBC 뉴스 손석희입니다.
조금 전에 여러분 보셨습니다마는 지하철 요금 인상 소식이었습니다. 서울시는 새로운 지하철 건설에 필요한
보고 있는 건 뭐지? 보청기입니다.
뉴스 도중에 웬 낯선 사람이 들어와서 행태를 들었습니다만.